박민호, 58세, 그의 운전기사가 검은색 세단을 공사 현장 입구에 주차하는 동안 실크 넥타이를 조정합니다. 오늘 그의 회사 박인더스트리는 그의 고향인 부산의 새로운 주거단지를 개장합니다. 박 사장님, 투자자들이 이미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의 비서가 알립니다. 민호는 고개를 끄덕이지만 그의 눈은 다른 곳에 고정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공사 울타리와 크레인으로 둘러싸인 작은 길가 식당. 30년 전 그 식당은 그의 젊은 시절 큰 사랑이었던 수진의 부모님의 것이었습니다. 잠시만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는 비서의 항의에도 불구하고 멀어지며 중얼거립니다. 기억이 오래된 영화처럼 돌아옵니다. 민호는 야심찬 공학도였고 수진은 식당 주인의 딸이었습니다. 그들은 사랑에 빠졌지만 그녀가 임신했을 때 그의 가족은 그에게 선택을 강요했습니다. 상속 또는 험벨한 출신의 소녀. 젊고 어리석었던 그는 유망한 미래를 선택했습니다. 그냥 그녀에게 문제를 해결하라고 말해 그의 마지막 잔인한 말이었습니다. 그 후 수진은 사라졌습니다. 3년 후에야 민호는 그녀가 아기를 낳았다는 것, 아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가 마침내 그들을 찾으려 했을 때 이미 너무 늦었습니다. 수진은 흔적도 없이 이사를 갔습니다. 공사 현장을 걸으며 민호는 일꾼들을 관찰합니다. 수년간 그의 아들을 찾기 위한 노력은 무산되었습니다. 사설 탐정, 조용한 광고, 고아원 방문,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갑자기 무언가가 그의 주의를 끕니다. 30대쯤 되는 현장 감독이 팀에게 정확한 지시를 내립니다. 그의 옆모습, 손으로 제스처를 취하는 방식에 민호는 얼어붙습니다. 그 남자가 얼굴을 돌리자 민호는 거의 넘어질 뻔합니다. 30년 전 자신의 모습을 보는 것 같습니다. 저 감독이 누구죠? 그는 현장 관리자에게 목소리를 단단히 유지하려고 노력하며 묻습니다. 아, 강지원입니다. 우리가 가진 최고의 감독이죠. 16살에 소년공으로 시작해서 스스로 올라왔습니다. 이 현장의 모든 센티미터를 알고 있죠. 민호는 심장이 빨라지는 것을 느낍니다. 강은 수진 가족의 성이었습니다. 3일 후 민호는 모든 회의를 취소하고 이번에는 평소의 수행원 없이 현장으로 돌아옵니다. 그는 멀리서 지원을 관찰하며 작은 제스처, 표정 하나하나를 주목합니다. 감독은 그의 눈, 집중할 때 미간을 찌푸리는 그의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사고가 그의 관찰을 중단시킵니다.
불안정한 비계가 부분적으로 무너져 한 작업자가 매달려 있습니다. 민호가 반응하기도 전에 지원은 이미 그곳에 있어 군사적 정확성으로 구조를 조직하고 있습니다. 구급차를 부르세요. 고정점을 확인하고 구역을 대피시키세요. 지원이 권위 있게 명령합니다. 민호는 도우러 다가갑니다. 잠시 동안 그들의 눈이 마주치고 보이지 않는 무언가가 그들 사이를 지나갑니다. 함께 일하면서 그들은 부상당한 남자를 구조합니다. 도움 감사합니다, 박 사장님. 지원이 숨을 헐떡이며 말합니다. 회사 사장님이 현장에서 더러워지는 것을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저도 당신 자리에 있었습니다. 민호가 대답합니다. 저도 밑바닥부터 시작했거든요. 작은 거짓말입니다. 민호는 지원처럼 힘든 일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인식이 그를 내면에서 갉아먹습니다. 다음 며칠 동안 민호는 더 많은 정보를 찾습니다. 인사부에 지원의 전체 직업 이력을 요청합니다. 1994년 4월 17일 출생, 수진과의 마지막 대화 후 정확히 9개월 후 어머니는 5년 전 암으로 사망. 등록된 아버지 없음. 어느 오후 민호는 지원이 도면을 검토하는 것을 발견합니다. 당신은 탁월한 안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민호가 말합니다. 어디서 공학을 배웠나요? 저는 대학에 가본 적이 없습니다. 지원이 조심스러운 미소로 대답합니다. 고등학교를 마칠 때 어머니가 아프셨어요. 일해야 했습니다. 당신 어머니는 놀라운 여성이었을 겁니다. 지원은 수평선을 바라봅니다. 그랬습니다. 혼자서 저를 키우셨고 두 가지 일을 하셨죠. 임신한 채로 버려졌음에도 아버지에 대해 나쁘게 말씀하신 적이 없었습니다. 단지 그가 다른 길을 선택했다고만 말씀하셨죠. 민호는 배에 펀치를 맞은 것 같은 느낌입니다. 당신, 그를 만나고 싶다고 생각한 적 없나요? 어릴 때는 그랬죠. 그 후에는 내 삶에 나를 원하지 않았던 사람은 내 안에 있을 자격이 없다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조각들이 고통스럽게 완벽하게 맞아떨어집니다. 일주일 후 민호는 승진을 논의한다는 명목으로 지원을 저녁 식사에 초대합니다. 아무도 그들을 방해하지 않을 부산의 한적한 레스토랑을 선택합니다. 지원 씨, 업무 이야기를 하기 전에 개인적인 이야기를 해야겠습니다. 민호는 떨리는 목소리로 시작합니다. 저는 당신의 어머니 강수진 씨를 알았습니다. 지원은 얼어붙고 그의 얼굴은 가면으로 변합니다. 우리는 젊었을 때 사랑했지만 저는 그녀가 임신했다는 것을 알았을 때 그녀를 버리는 제 인생 최대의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이어지는 침묵은 콘크리트처럼 무겁습니다. 30년 동안 저는 당신들을 찾았습니다. 탐정을 고용하고 수십 개의 도시를 방문했습니다. 거짓말입니다. 지원이 마침내 차가운 목소리로 말합니다. 어머니는 그 어떤 수색에 대해서도 언급한 적이 없습니다. 저는 당신의 한 푼도 없이 그녀가 병들 때까지 일하는 것을 보며 자랐습니다. 민호는 가방에서 봉투를 꺼냅니다. 수십 년 전의 탐정 보고서들, 신문 광고 사진들, 반송된 편지들. 수지는 성을 바꿨습니다. 친정성으로 돌아가서 사라졌습니다. 제가 마침내 광주에서 그녀를 찾았을 때 당신들은 이미 다시 이사를 갔더군요. 지원은 서류들을 밀어냅니다. 이것이 무언가를 정당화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용서받을 자격이 있다고요? 아니면 더 나쁘게 제가 당신 회사에 유용해졌기 때문에 지금 나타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이제 어머니가 당신의 버전을 반박할 수 없게 되었을 때 지원은 분노로 떨면서 일어섭니다. 저는 당신의 승진도 뒤늦은 인정도 원치 않습니다. 내일 바로 사직서를 제출하겠습니다. 민호는 자신의 아들, 자신의 아들. 이 문을 나가는 것을 보면서 더 이상 아무 말도 할 수 없습니다. 2주가 지납니다. 지원은 약속에도 불구하고 사직서를 제출하지 않았지만 빛을 피하는 그림자처럼 민호를 피합니다. 현장의 분위기는 긴장되어 있습니다. 지원과 수년간 함께 일해온 최노인 현장 감독은 변화를 알아챕니다. 소년, 너에게 무슨 일이 있었나? 세상을 짊어진 것 같아 보인다. 처음에는 저항했지만 지원은 결국 노인 감독에게 민호와의 만남에 대해 털어놓습니다. 최 씨는 담배를 피우며 조용히 듣습니다. 내 아내는 내 나이 때 나를 떠났다. 그가 마침내 말합니다. 어린 아들을 데리고 갔지. 그녀에게 이유가 있다는 것을 알기 전까지 나는 몇 년 동안 화가 나 있었다. 나는 술을 많이 마셨고 부재했지. 그건 다릅니다. 아마도. 하지만 분노는 내가 아들이 자라는 것을 보는 것을 막았다. 우리가 마침내 다시 연결되었을 때 그는 이미 성인이었다. 노인은 한숨을 쉽니다. 내가 배운 한 가지가 있다면 잃어버린 시간은 돌아오지 않는다는 것이다. 그날 밤 자신의 작은 아파트에서 지원은 추억의 상자를 엽니다. 어머니의 오래된 일기장을 찾습니다. 그녀의 죽음 이후로 그것을 읽을 용기가 없었습니다. 이제 떨리는 손으로 그는 누렇게 변한 페이지를 넘깁니다. 오늘 아기에 대해 말하기 위해 민호를 찾았다. 그의 어머니는 그가 해외 유학을 떠났다고 했다. 그것이 거짓말인 줄 알지만 그의 가족과 싸울 힘이 없다.
다른 구절에서 오늘 잡지에서 민호를 보았다. 정치인의 딸과 결혼하고 있다. 우리 아들이 다시 아버지에 대해 물었다. 그가 별에 산다고 말했다. 마지막 페이지들은 더욱 고통스럽습니다. 아마도 지원에게 모든 것을 숨긴 것이 실수였을지도 모른다. 때로는 그가 진실을 알 자격이 있었다고 생각한다. 그의 아버지가 몇 년 후에 우리를 찾았다는 것을. 하지만 자존심과 두려움이 나를 막았다. 지원은 밤을 꼬박 새우며 그의 확신은 의심에 의해 갉아먹힙니다. 3일 후 새벽에 지원은 부산 위로 떠오르는 일출을 바라보고 있는 민호를 건설 중인 건물 꼭대기에서 혼자 발견합니다. 어머니가 당신에 대해 썼습니다. 지원이 조용히 다가가며 말합니다. 임신했다는 것을 알았을 때 당신을 찾으려 했던 것에 대해, 당신의 가족이 그녀에게 거짓말했던 것에 대해. 민호는 놀라서 돌아봅니다. 그의 눈은 마치 그도 잠을 자지 않은 것처럼 붓습니다. 또한 수년 후 당신의 수색에 대해 알게 되었지만 자존심이 그녀가 응답하는 것을 막았다고 썼습니다. 그들 사이의 침묵은 바람과 깨어나는 도시의 먼 소음으로만 채워집니다. 저는 당신을 아버지라고 부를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지원은 계속합니다. 아마 평생 그럴지도 모릅니다. 30년은 몇 주 안에 회복될 수 없습니다. 민호는 침을 삼키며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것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단지 당신을 알고 싶을 뿐입니다. 제 도움 없이 제 아들이 어떤 사람이 되었는지 알고 싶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마지막 부분에서 떨립니다. 왜 지금입니까? 지원이 묻습니다. 그렇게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 삶이 내가 원했다고 생각했던 것, 성공, 돈, 권력을 주었지만 정말 중요한 것을 빼앗았기 때문입니다. 너무 늦게 깨달았습니다. 민호는 망설이다가 계속합니다. 내 재산이나 이름을 제한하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아무리 고통스럽더라도 진실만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원은 아래 도시를 바라봅니다. 어머니는 항상 내가 당신의 눈을 가졌다고 말했습니다. 한 방울의 눈물이 민호의 늙은 얼굴을 타고 흐릅니다. 당신은 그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의 결단력, 당신의 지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감사하게도 그녀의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 제주도에 갑니다. 지원이 갑자기 말합니다. 그녀의 사망 기념일에 묘지를 방문합니다. 원하신다면 함께 오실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포옹도 용서도 아닙니다. 하지만 시작입니다. 제주도의 묘지는 평화롭고 바다가 내려다 보입니다. 지원과 민호는 대화 없이 나란히 돌길을 걷습니다. 각자 하얀 백합 꽃다발을 들고 있습니다. 수진이 가장 좋아하던 꽃, 간단한 묘비 앞에서 지원은 공식적으로 소개합니다. 어머니, 이분은 박민호입니다. 민호는 무릎을 꿇고 떨리는 손가락으로 차가운 대리석을 만집니다. 용서해주세요, 수진 씨. 그가 속삭입니다. 당신이 혼자 싸웠던 모든 날에 대해, 우리 아들이 아버지가 필요했던 모든 순간에 내가 그곳에 없었던 것에 대해. 일어났을 때 민호와 지원은 침묵 속에서 하늘이 바다를 만나는 수평선을 바라봅니다. 어머니는 어떤 실수도 새로운 시작을 막을 만큼 크지 않다고 말하기를 좋아하셨습니다. 지원이 마침내 말합니다. 그녀는 항상 나보다 현명했습니다. 묘지를 떠날 때 거창한 약속이나 감정적인 선언은 없습니다. 단지 30년의 부재로 분리되었지만 모든 것에도 불구하고 결코 완전히 끊어지지 않은 유대로 연결된 두 남자가 나란히 걷고 있을 뿐입니다. 출구에서 지원은 망설이다가 손을 내밉니다. 민호는 그것을 짧게 잡고 그의 눈, 같은 눈, 은 눈물로 가득 찹니다. 그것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불완전하고 불확실하지만 진정한. 수진이 말했듯이 때로는 가장 긴 길이 우리를 집으로 돌아가게 하는 유일한 길입니다.